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자, 일단 오늘은 그래서 어쨌든 돈을 제가 열 시간 동안 가만히 있으면서 세금 징수를 해가지고 돈을 백칠십만 원 벌어놨습니다. 여러분들 기가 막혀요. 어, 출석 체크도 해놨기 때문에 그리고 막 크리스탈 이런 것도 많이 생겼습니다. 부럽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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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거 많이 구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좀 업그레이드를 하고 시작할 거예요. 크리스탈도 많기 때문에 일단 업그레이드부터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자, 도로시! 너로 정했다 level up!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나이스! 자, 클래스 전직으로. 잠깐만! 이게 여러분들 불이 좋다고 했죠? 리사도 불로, 아, 도로시도 불로 하는 게 좋나? 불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클래스 전직이 또 아래 또 있거든요, 여러분들. 삼십일 레벨 찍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 이제 저희가 스테이지를 빨리 깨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느냐. 깨서 level up! 야, 젠장 칠십구 억까지 했는데 왜 위에 이게 안 생겨, 젠장! 아니, 이거 다른 사람들은 위에 이거 생기던데 왜 안 생겨, 나만? 뭔데 이거? 위에 이거 생겼잖아. 이거 왜, 왜 없는데 나는? 이거 막 위에 이거 다른 거 하나 생기잖아. 어. 아, 이거 레벨업 한참 해야 되네, 젠장. 일단은 그러면 웨이브부터 일단 빠르게 달려봅시다. 아, 굉장히 슬프네요. 자, 빠르게 돌리고. 저가! 아, 근데 아직은 스테이지에 뭐 그렇게 문제가 없기 때문에. 아, 레벨 구십 레벨쯤에 생긴다고? 그러면 그냥 저거 벽돌부터 업그레이드 할까? 아, 어떡하지? 백 정도 이상 찍어야 돼요. 아, 진짜? 너무하네. 야, 근데 이거 진짜 몬스터 많으니까 렉이 좀 걸리긴 한다. 어, 최근에 또 멋사가 유튜브에서 도전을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아, 귀엽게 봤지. 어. 아하, 여러분들. 저의 그 강력한. 근데 여러분들 멋사 몇 스테이지까지 갔나요, 여러분들? 예, 멋사 몇 스테이지까지 갔어? 일단 빠르게 웨이브 하자. 어. 쟤 군악대 하라고? 아, 맞다! 아, 맞다! 군악대! 아, 죄송합니다. 우리 또 채팅창에서 군악대 불편 나오기 시작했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laughs> 아니, 적당히 해, 진짜! 뭘! 아, 오케이. 트로피카나 나무끼라고? 알겠습니다. 아, 트로피 나무구나. 어, 나 병 생겼나봐. 어. 오케이. 일단 이거 바로 잡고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부셔, 부셔, 부셔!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죽어! 자, 빠르게 백십 웨이브. 아, 뭐야, 보스 스테이지였네? 이런 더러운 찌찌님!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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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Victory! Come on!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은 어떤 걸 바꾸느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거. 일단 얘를, 어, 군악대 나무로 바꿔두고요. 장착. 자, 군악대 여로 바꿔놓겠습니다. 군악대 여 장착! 오케이! 그 다음에 트로피카나, 턱, 아, 트로, 트로피. 예, 예, 뭐지? 어, 병 생긴 것 같은데, 진짜로. 어, 이렇게 합시다.
아니, 제우스가 좋다는 말이 있고 안 좋다는 말도 많더라고. 그 되게 그래서 그 싸우는 거 보면서 유튜브 댓글 보면서 좀 흐뭇해했어. 어. 여기서 막 싸우니까 좀 나름 뿌듯한 거야. 알죠, 여러분들 그 느낌. 어. 뭔가 그 다른 데서 싸우면 뭔가 어뭐 싸우던가 말던가인데 뭔가 내 유튜브에서 막 뭐가 좋네 막 이게 좋네 이러면서 싸우니까 보기 좋더라고. 예. 그래서 앞으로도 좀 많이 싸워주세요. 왜냐? 이제 여러분들이 싸우면 좋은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뭐냐면 이제 한 분이 채팅으로 이제 분란 조성을 하면은 다른 분들이 와서 댓글을 달아. 그 그분이 나갔다가 댓글이 달렸다고 또 그럼 그분이 또 영상을 들어와. 어. 이야, 기가 막히는 거지. 어. 그래서 여러분들 어, 욕설만 안 하시면 예, 싸우셔도 됩니다. 예, 욕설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분쟁은 해주세요. 예, 토론 같은 거. 예. 아, 기가 막히더라고. 예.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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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깜짝이야. 이거 눌러줘야 되는구나. 어, 와우, 지능적이야. 아, 근데 그거 보면서 약간 토론 같은 건 괜찮지 않나. 어, 뭐가 좋네. 뭔가 이론 논리적으로 막 그런 설명을 하는 거. 어, 그럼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 갑시다. 이거 소환해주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서큐버스라는 캐릭터 나왔는데 뭐가 좋죠? 아, 신캐 나왔다고? 신캐요? 잠깐만, 여러분, 새로운, 새로운 캐릭터 나왔다고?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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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새로운 캐릭터 리뷰를 한번 들어가 봐야겠구만. 어. 안 되겠구만. 안 되겠구만. 새로운 캐릭터 리뷰를 한번 들어가 줘야겠어, 이거. 이런 세상에 신캐가 나왔다는 소식을 들었다니. 이런 젠장. 자, 일단 빠르게 죽어, 빠르게 죽여, 빠르게 죽여, 빠르게 죽여, 빠르게 죽여. 일단, 일단 이럴 때가 아니야. 신캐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신캐는 어떤 것인지 한번 봐보도록 하죠. 제일 아래로 내려가면은 <clears throat> 서큐버스 진짜 나왔네? 보자. 육 초마다 몬스터를 유혹시켜 삼 초간 싸우게 합니다. 최대 세 마리. 야, 이거 개 좋은 거 아니야? 딜량 항상 일 등이에요. 좋은 것 중에서. 아, 진짜? 일단 그러면 한번 구매를 한번 해볼게요. 중력아 중력아 다이아 써야 해. 알겠습니다. 그러면 팔라딘 업그레이드 해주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래서 전 지금 영웅의 레벨이 너무 낮습니다. 비비. 아, 흐흠. 따다다다다다다. 아, 흠. 그러면 다이아를 아끼라고? 다이아 이게 추가적으로 늘어요? 아, 그럼 전직 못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일단 그럼 레벨업부터 합시다. 예. 결국 서큐버스를 못 썼네. 이런 젠장. 예. 서큐버스를 어디에 넣어볼까? 아, 그래. 그럼 드루이드 빼고 한번 넣어봅시다. 오케이. 이 라운드 클리어하고 드루이드에서 한번 넣어볼게요. 넣어볼게요. 가자! 제우스 써보라고? 아니, 아니야. 일단 신캐부터 써야지. 제우스가 어디다 비벼.
감히 말이야, 어? 제우스는 비빌 수 없어요, 여러분들. 신규 캐릭터야말로 완벽한 조회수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그런 굉장한 아이템이라고, 어? 신규 캐릭터는 여러분들, 제 미래를 위해서, 제 이사를 위해서라도 올려야겠네요. 예. 여러분들의 클릭 한 번이 중력을 이사를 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시청자분들을 한 번이라도 클릭을 더하게 하려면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바꾸겠습니다. 미안하지만 여러분들, 드루이드 잠깐 빼겠습니다. 서큐버스 너로 정했다! 자, 일단 서큐버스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 자, 서큐버스 너로 정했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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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뺐는데 보자. 보자. 아니, 안 뺀, 어, 뭐야, 누구 뺏었는데? 아, 여기 해골 표시가 뜨네. 어. 아, 일단 너 또 들어간다, 또 들어간다, 또 들어간다, 또 들어간다. 어, 또 들어간다, 또 들어간다. 뭐야? 뺏고 있는 거 맞아? 젠장 티가 안 나. 어. 티가 안 나, 이런 젠장. 어. 티가 안 나는데? 응, 개쓰레기라고? 아니야, 아니야, 그러지 마. 아, 보자. 어, 클릭해, 클릭해. 삼천 원. 자, 일단 뭔가 계속해서 뭔가 쓰고 있긴 해요, 지금. 제가 수동 클릭이 아니라는 거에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어, 괴물이다! 괴물이다! 돈을 잘한다! 어, 근데 오늘 성 업그레이드 하기 잘했네. 어, 이것 때문에 안 죽죠. 예, 기가 막혔어요. 잠깐만, 일단 딜량 한번 봐봅시다. 딜량 가보면, 어... 나가! 니가 감히 드루이드 자리를 탐해? 뒤질라고. 어? 꺼져. 꺼져. 멍청한 서큐버스 같으니라고 꺼져. 쓰잘데기가 웃기는. 안 좋구만. 와, 근데 이거 초반부터 웨이브 좀 빡세네. 어. 아, 이제, 이제야 좀 몬스터들이 좀 많이 나오기 시작하네요. 이제 뭔가 백 라운드까지는 뭔가 그, 뭔가 캐릭터를 소환해야 된다는 느낌이 왜 꼭 굳이 소환을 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나쁘지 않아. 제우스는 다르다고? 제우스 써보세요. 제우스? 아, 노강인데 어느 정도는, 오케이. 노강이라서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해주지만, 강화를 했을 때 열 배의 기준을 잡아도 낮아요. 예. 일단 한번 소환을 해볼게요. 일단 드루이드가 여러분들 이번에 딜 몇 넣었나 보자. 아까 칠백팔십칠이었거든요, 여러분들. 어, 드루이드는 육천 넣었죠. 게, 게임이 안 됩니다. 일단 제우스 한번 넣어볼게요. 제우스. 거의 어차피 나중에 쓸 수도 있으니까 제우스 한번 넣어서 한번 해봅시다. 좋아, 제우스 가자! 제우스 한번 보자. 제우스 스킬 너의 뭐야? 아, 공중에서 번개 떨어뜨리는 거야, 그냥? 아, 일단 한번 딜 어느 정도 넣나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과연 제우스는 번개 찌지미 찌지미 찌직. 아, 이거 근데 여러분 스플래시 아닌 것 같은데? 일 렙. 그래, 일단 아까 뭐야, 서큐버스도 일 렙이었잖아. 어, 똑같은 조건에서 해야지. 보자. 자, 전기 찌짐이 계속 크리티컬로 많이, 뭐 약간 뭉탱이 있는 거에 많이 놓고 있긴 한데, 어, 그렇게 센 느낌은 안 느끼긴 한데, 저거 레벨업 하면 겁나 좋다고? 잠깐만. 아, 근데 신캐가 더 좋지 않을까? 아, 그러, 그런가?
그럴라나? 제우스를 업그레이드 해줄까? 제우스를 렙업해야 좋다고? 제우스 좋다는 의견이 많은데 저번엔 좀 구지단 얘기가 많았는데 어, 제우스는 이번에 좀 괜찮지 않냐는 말이 많네요. 자, 일단 딜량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우스는 과연 칠백팔십칠보다 딜을 더 넣었을 것인가? 오, 뭐야? 야, 일 렙인데 이천사백 넣었는데? 어, 뭐야? 야, 제우스 좋은데? 야, 잠깐만. 일 렙인데 이천사백이에요, 여러분들. 이 정도면 진짜 많이 넣은 거지. 어. 아까 서큐버스는 레벨업 안 했는데 얘는 이, 뭐야, 칠백 넣었고 얘는 이천사백 넣었잖아. 그럼 세 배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제우스 좋네. 일단 여러분들 제우스 좋은 건 좋은 거고, 일단은 여러분들 저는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예, 왜냐면 전 막 크리스탁 남아도는 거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네, 일단 그 뭐야 그 마마 홀리나이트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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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리나이트 롤리나이트. 아직도 레벨이 낮아. 일단 이거부터 삼 차 시켜줄게요. 예. 이거는 뭐 만인의 공용 캐릭인 것 마냥 겁나 다들 좋아하시기 때문에 일단 이거부터 일단 돈을 벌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 제우스 좋아. 제우스 좋아. 제우스가, 아, 잠깐만, 이럴 거면 지금 드루이드 껴놓을 거. 어, 드루이드 삼 차가 훨씬 데미지는 많이 넣긴 하잖아. 제우스 업그레이드해서 십일 렙 만들고 다이아 열 개 먼저 쓰자고? 젠장, 나의 큰 그림이 실패했네. 팔라딘 삼 차가 더 좋지 않을까, 얘들아? 어, 어때, 여러분들? 팔라딘 삼 차가 훨씬 좋을 것 같은데? 별론가? 중에 그냥 삼, 아, 성업그라라고 나중에 세 명 더 추가 가능하다고? 아, 제가 굉장히 고민돼요. 지금 성 업그레이드를 해서 차라리 세 명 더 추가해서 어차피 그냥 다 쓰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여러분들? 그냥 성 업그레이드 계속 할까? 어, 그게 맞지 않나? 내 생각에 그게 맞는 것 같은데? 어, 저 말이 맞지 않나? 그냥 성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위에 다 얹으면 되잖아, 여러분들 원하는 거. 어. 구십 레벨까지는 찍어야 된다고? 구십 레벨이면 가능할 것 같은데? 지금 칠십구 렙이니까 광고 봐도 여러분들 하나밖에 안 돼. 어, 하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시간 아까워, 시간 아까워. 어. 감히 광고 따위가 내 앞길을 막을 순 없다. 여러분들의 그 소중한 시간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잠깐만. 내가 사실, 사실, 어, 카드가 한 장 더 있긴 한데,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거 지금 쓸 때가 아니야, 중력아. 나중에 최후의 순간을 위해 아끼자. 어. 지금 쓰지 말자. 어, 지금은, 지금 여러분 돈 어차피 안 준대. 어, 이게 라운드 클리어 어느 정도 했냐에 따라서 그 금액이 올라간다더라고. 어, 음. 꺼고. 자자자자. 백이십일 라운드. 아니야, 지금부터도 약간 뭔가, 그 뭐라지, 그 상대 애들이 이제 순식간에 녹진 않아요. 예. 와, 공중 날아온다! 와, 야, 이거 무한웨이브에서나 볼 수 있었던 건데. 자, 그럼 백이십일 웨이브부터는 공중 캐릭터들이 나오네요. 와, 어, 오케이. 보너스 골드 십팔 퍼센트. 아니, 이럴 수가! 나이스!
야, 이거 후반부에 걸리면 대박인 거 아니야. 와, 보너스 골드 십팔 퍼센트 게이드. 돈 겁나 많이 주죠. 제발 몹스 더 많이 나와라. 오케이, 나이스. 쭉쭉 업그레이드 되는구만. 아, 그러니까 아까 어떤 분께서 제우스를 업그레이드 해달라고 계속 그러셨으니까 제우스 업그레이드 해드리겠습니다. 네, 어쩔 수 없지. 예, 또 시청자 바락이기 때문에 해달라는데 또 해줘야 돼요. 예. 자, 클래스 전직. 여러분들 이거 뭘로 업그레이드 할까요? 그래서 예, 우리 제우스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해드릴게요. 두 번째 이거 오른쪽 게 좋아 보이는데? 아, 오른쪽 게 좋다고? 오른쪽 거 좋아? 어, 이게 좋네. 오케이. 자, 이거를 장착했습니다, 여러분들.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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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잘했지? 칭찬해줘. <laughs> 가자. 빨리 칭찬해줘, 빨리. 어, 어, 해달라는 거 해줬잖아. 빨리 칭찬해줘! 네네. 아이, 빨리, 빨리, 빨리. 칭찬해줘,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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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laughs> 나이스. 자, 갑시다. 내가 그런 걸로 좋아할 것 같냐? <laughs> 제우스 공중도 때려서 좋아요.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아까 공중 때리더라고. 하피, 하피 막 뚜까 패더라고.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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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엔젤 마법사들 철도! 번개 지집에! 나이스 빅토리! 오케이. 크리티컬도 하나 찍어놓자. 어, 크리티컬 이제 좀 뜨는 것도 좀 많이 보일 거예요. 이제 궁수들 공격 속도도 좀 빠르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갑시다. 크리티컬 뜰 때 어떻게 뜰라나? 크리티컬 뜨는 거는 모습이 안 보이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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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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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와, 근데 여러분들 제우스 업그레이드 했다고 앞라인까지 그냥 싹 밀어버리네. 와우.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그래도 소환은 해줘야 돼요. 와, 번개 한 방 때리니까 윌라인 싹 정리. 좋아. 가자, 가자, 가자. 헌터 말고 마스터 골렘 쓰라고? 아니, 궁수가 훨씬 좋은 것 같은데? 궁수 이게 공격속도 올려줘가지고 훨씬 더 클리어 빠른 것 같은데? 딱히 큰, 큰 골렘 쓴다고 차이가 없을 것 같은데? 어, 아처가 훨씬 좋아 보이는데? 어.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삼십일 렙이 됐고 클래스 전직을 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성기사단 가자. 자, 성기사단 이십칠 초간 백오십 퍼센트 소환 데미지를 증가하는 클래스 전직. 나이스! 오케이! 야, 이제 개세다 진짜. 야, 이제 팔라딘 개세다. 아싸, 크리스탈 썼다. 아, 크리스탈 많아가지고 처치 곤란했는데. 나이스. 야, 이제 개세다. 잘 봐라. 드루이드 쓰는 게 낫다고? 지금 제우스 쓰라는데? 그러면 이거 아처를 빼고 드루이드를 넣을까? 아, 지금 상관없어 보이는데? 어.
갑시다. 백육십구 성 난이도가 이제 성기사 말고 바바리안이 더 좋은데, 죄송하지만 얼마 전에 이제 이만, 이만 층도 클리어하신 분이, 예, 팔라딘이 훨씬 더 좋다고 했어요. 예. 죄송하지만 팔라딘이 이겼어요. 제우스 딜 한번 보자고? 알겠습니다. 제우스 딜 한번 봐볼게요. 제우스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아, 이거 팔라딘 개쎄. 어. 한번 보자. 아니, 여러분들 팔라딘 업그레이드 개구리다고 하는데 한번 봐볼게요. 예. 일단 제우스가 이 등이 됐는데? 어? 야, 팔라딘 바로 일 등 먹잖아. 봐봐. 어. 야, 팔라딘이 바로 일 등 먹었어. 이만 딜이야. 어. 제우스 이 등 됐어. 뭐야, 이거 일 단계 업그레이드인데? 어. 야, 팔라딘 개좋잖아. 봐봐. 누가 구지됐냐. 어. 야, 팔라딘이면은 얘가 엄청 센 건데. 어. 어 얘도 좋잖아. 어. 자, 한번 점령 한번 하러 가봅시다. 자, 지금 현재 제가 이제 백이십 몇 난이도를 클리어했기 때문에, 오케이, 백삼십 난이도 뒤졌다. 이름 없는 지역 뒤져라! 뒤져라. 용서하지 않겠다. 건방지게 백삼십 난이도가 아직도 살아있었어? 이런 건방진 자식. 내 놈은 살아있을 수 없을 것이다. 나와, 나와. 야, 게임이 안 돼, 게임이 안 돼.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게임이 안 돼, 게임이 안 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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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짠! 짠! 팔라딘 짠! 아, 저, 다다다다! 근육 찌찌비! 안 돼! 근육 찌찌비! 죽여버려! Cold Mastery skill을 배웠습니다. Cold Mastery skill. 그게 무엇인지 한번 끝내보도록 하겠다. 어딨느냐? 어. 아, 이거 구십구 레벨부터 깰 수 있는 그건가 보네. 아, 뭐야. 아, 지금 원래 난이도가 이제 구십구 레벨 이상부터 올 수 있는 그런 레벨인가봐요. 예, 예. 어, 저희가 그만큼 개세다는 그런 증거입니다. 예. 자, 다음 거 어디로 가볼까? 이백 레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 레벨 어느 정도 센지 보물 한번 보러 가봅시다. 진귀한 보물. 어어어. 야, 좀 안 죽는다. 어, 좀 안 죽어. 이거 잘하면 깰 수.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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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부터 맞으면 안 돼. 지금부터 맞으면 안 돼. 자, 이거 보스가 굉장히 강할 거예요, 이거. 자, 일단 이거 두, 두 개 소환해주고. 어, 또 때린다, 또 때린다, 또 때린다. 좋아, 밀어붙이고 있어, 밀어붙이고 있어. 좋아, 밀어붙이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잘 밀어붙이고 있어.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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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클리어하겠다, 클리어하겠다, 클리어하겠다. 어, 어, 아, 이거 여러분들 갑바 업그레이드가 신의 한 수죠? 나이스! 빅토리! 철바퀴 보물을 획득하였습니다. 내 놈이 어떤 물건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다.
철바퀴라. 궁금하구만. 클릭. 식민지 세금 징수 속도 십 퍼센트 증가. 와, 개꿀이다 이거 여러분들. 예. 이거 난이도 클리어 안 할 때 이거 끼고, 예. 저 이게 그 뭐야 스테이지를 업그레이드 안 하고 혼자 이거 켜놓고 있었거든요. 이거 안 할 때 이거 켜놓으면 되겠다. 오케이, 좋아. 난 이거 좋아. 이거 구데기라고 하시는 분들은 스트리머의 마음을 모르시는 분들이에요. 스트리머는 방송에서 스테이지 클리어하는 걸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저건 굉장히 좋은 아이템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노가다도 누를 수 없어요, 여러분들. 레벨업 하기 때문에. 예. 개꿀인 겁니다. 아, 잠깐만. 아, 이거. 아, 이거 군악대 안 꼈다. 죄송합니다. 아, 이거 군악대 안 꼈다. 아하, 잠깐만. Sorry, sorry, sorry. 이백 레벨짜리 드래곤 잡을만해 보인다고? 뭐? 그 정도라고? 그 정도는 아니지 않나? 그 정도라고 진짜? 오케이, 한번 가보자 그러면. 오케이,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이 스테이지 클리어하고 한번 가볼게요. 이백 레벨 용가리 잡을 수 있을 만한 레벨이라는데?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가보자. 오케이. 마! 다 덤비라! 마! 마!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여버려! 죽여버려! 나이스. 이백 레벨짜리 드래곤 잡을 수 있다고? 한번 가볼게요. 예. 마! 그린 드래곤! 내가 널 상대해주겠다. 짜!